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 끄라비타운에 도착했습니다. 이건 한잔 해줘야죠. <laughs> 이게 태국만의 슬러시예요. 드디어 여기가 주말에만 열리는 끄라비타운 야시장입니다. 이런 잘잘구리 쇼핑거리부터
꾀로 만든 코끼리예요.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죠?
아, 귀여워. 귀엽다. 나탄빼 100? 와, 150인데 좋다.
5개인데 70. 이게 제일 싼 것 같아. 이게 다 쌤.
두리안도 있어.
두리안? 아, 두리안 좋아하지만 저건 싫어. <laughs>
아, 곱창도 있어요.
1,000원에 곱창. 이쁨 이쁨. 맛있는 것들도 있고. 싸이꺽인가? 맛있어 보인다. 먹을래? 오, 역시 삼겹살. 때깔 미쳤다. 이거 시키자. 소스들. <laughs> 아, 미쳤죠. 홍합전은 처음 보는데 맛있어 보여서 한번 시켜봤어요.
소주 고수인가 봐. 오, 좋아.
국빙이랑 요거는 밥원이라는 코코넛 디저트. 타코야끼.
35밧에 6개. 비슷하네? 우리 로컬 시장에서 먹은 거랑.
좋다.
50밧에 그래? 어땡 어묵.
잉, 내가 좋아하는 주황이 없다. 와플. 꼬치류는 엄청 많고.
맛있어 보이잖아.
맛있어 보이긴 하다.
이거 바나나 잎에 되게 예쁘죠? 이거 코코넛에 각종 과일들을 올려 엄청 달달해요. 이거는 완전 미니 망고라이스. 10바 진짜 싸다. <laughs> 불쇼. 야시장마다 해파리 꽃이 되게 많고 오징어구이 그리고 제거 굽는 중 생굴도 있고.
와, 소스.
10밧 먹을까? 팟크라파오 이거 맛있는데. 똠양, 맥주. 칵테일도 이렇게 예쁘게 주는데 3,000원밖에 안 해요. 개꿀. 여기 처밥 10 먹어야겠다. 이 집은 항상 인기예요. 파파야 샐러드 60. 이렇게 원하는 재료랑 말린 고추 빻아서 바로 콩탕 비벼줘요. 이 무대 앞으로 이렇게 음식들을 먹을 수 있는 테이블들이 있어요. <laughs> 바베큐, 솜땀, 초밥, 홍합전, 스프링롤, 콜라, 코코넛 아이스크림,
배추를 쌌어. 네, shrimp? 아, 치킨 inside? 치킨.
코코넛 쉐이크,
한번 먹어봐.
먹어볼까? 오, 이거 맛있는데?
미간 왜 그래, 미간.
이거 코코넛 맛이 엄청 진한데 약간 우리나라 소프트 아이스크림? 그 맛인데. 응. 와, 이거 진짜 맛있는데?
seafood 팟타이를 하나 시켰습니다.
네, 홍합전 50밧에 1,700원 정도인데 이렇게 양이 엄청 많고 10밧에서 오징어 꼬치랑 50밧에 스프링롤, 만두?
이거 만두 같아. 응.
팟타이까지 추가됐습니다. 이 홍합전 같은 게 진짜 맛있어요. 최고.
여러분, 이 가게입니다. 두 개째지롱. 와, <laughs> 코코넛 담는 것 봐요. 최고죠. 와.
연유랑 우유랑 아이스. 코코넛 과육 그대로 가득 넣고 shake shake 미쳤어요. 완전 진해서 올 때마다 두 개씩. <laughs> 이제 맛있습니다. 쉐이크 완성! 1,000원의 행복 꼭 드셔보세요.
쉐이크는 강추. 이 동네 주변 구경도 하고 걷다 보니 딱 또 새로운, 아, 여긴 과일들이 많다. 망고, 수박. 싸다. 300원. 망고 라이스. 과일도 되게 깔끔하게 손질했다. 20. 아, 반찬처럼 현지인들이 많이 사가네. 옥수수, 스프링롤도 이쁘다. 깔끔해들. 이 코코넛 집에 특이한 거 발견했는데 이렇게 과육만 다 담아놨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 차가워.
이렇게 코코넛 과즙까지 한 번에 들어간 건 처음 봐.
대박.
짱이지? 엄청 시원하지?
이게 진짜 맛있는 달콤한 코코넛 과육까지. 찐!
시장 안쪽에는 이렇게 노점 식당들이 쪼르륵 있고 여기가 주말 시장보다 좀 더 로컬스럽고 음식 가격도 40, 45밧으로 싸고 맛있는 게 많아요.
저희는 요즘 푹 빠진 홍합전을 또 시켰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즉석에서 만드는 홍합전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이제 두 분이서 쿵짝짝 손놀림이 장난 아닌데 분명 맛있을 것 같아요. 지글지글지글. 팟타이도 먹어야 하나?
테이블도 깨끗해.
코코넛.
뭐야?
칠리? 빨리 먹고 싶어요.
코코넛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 먹을래? 소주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코코넛 무조건 다 먹어야겠다. 여기 몇 시까지야? 가는 길에 또 사 먹으면 되겠다. 다른 거 먹고.
20번지? 짠! 맛있는 거 다 있어. 와. 저희는 소화 좀 시키러 왔습니다.
검은게 기념비. 얘네들도 우리나라 금요일 저녁처럼 이렇게 한강에 나오듯이 다 나와서 앉아있나.
약간 다 야시장에서 뭘 사서 먹고 있는 것 같아.
현지인들.
시원하잖아.
꼬치랑 음료수랑 술 겁나 먹어.
어? 저기 뭐야? 어?
이게 앞동이잖아.
저기도 뭔가 야시장. 우리 갔던 데 아니야? 어? 또 발견. 가보자.
태국말은 모르겠고
또 새로운 야시장이 나오네요. 자기야, 이 동네 너무 좋은데?
윤택이 맞는 날인가 봐.
왜? 여기 더 싸?
허니레몬 25야.
아, 우리 언니네 뭐 35 주고 사놓고 왔는데.
10도. 35일 먹는
오늘은 눈탱이 데이입니다.
윤택이 맞는
<laughs> 우와, 여기도 싼데?
우리야 눈에 가져라.
한번 둘러보자.
피시 볼 꼬치, 코코넛 주스. 이 초밥은 어디 가나 꼭 있어요. 요런 먹을 자리도 있고 두리안 철이 아니라 비싸요. 5밧 10?
싸긴 하다, 맛이.
고구마볼 20.
햄버거. 1,000원짜리 햄버거. 먹을래?
할랄 음식도 많고 홍어징어.
캠핑 가보자. 키워, 빨리.
와, 한 봉지에 20이야. 카오만카이. <laughs> 닭발 너무 통통해. 으. <laughs>
맛있어 보인다.
아, 쏨땀 종류가 엄청나요. 이 집만 현지인들이 엄청 줄 서서 사가더라고요. 재료도 싱싱하고 주방도 깨끗해요.
이 수제에 소스 간보라고 주면서 만들었어요.
완전 싸다, 52만.
생선구이, 고등어 큰 걸로. 시장마다 다 QR이 있어서 결제도 요렇게 편해요.
유독이 맛있어.
다른 집보다 유독 맛있어.
보리떡 케밥. 아, 꽃이 다 오밭이야. 요건 살라빠오. 요 우리 팥빙수 같은 거 맛있겠다. 망고라이스. 이런 라이브 공연 들으면서 이런 데 앉아서 먹으면 되고요. 한 건조 생선이랑 고등어, 케밥, 쏨땀. 싸긴 한데 여긴 진짜 쇼핑할 건 없어요. 말린 과일, 야채 이런 칩도 모두 다 팔고
딸기 모찌 맛있겠다.
아, 끝인가 보다. 여긴 좀 더 로컬스럽고 현지인들이 많았어요.
여기 분위기 마음에 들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laughs> 이거 뭐지? 카페도 있고 이렇게 노점에서 야식들을 먹고 약간 소주 땡기는 분위기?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도 있고.
앞으로 쭉 걸어오다 보니 여기는 완전 무한노프다. <laughs> 다시 처음 야시장이 시작됩니다.
여기는 일찍 와야 됩니다. 문 금방 닫아요.
먹을 것들도 맛있는 게 있고 은근 볼거리가 있어요. 저는 끄라비에서 랜드마크 야시장보다 여기가 훨씬 더 재밌었습니다.
우리 잔뜩 산 것 같아.
시장이 모두 걸어서 바로 가까워서 너무 좋고 끄라비타운 야시장과 끄라비 야시장은 2분 컷, 뿌담 야시장까진 5분 컷, 어디서든 검은게 기념비 바로 가까이 굳이 찾아갈 곳은 아니지만 끄라비타운에 오면 들리기 좋고 조각상들보다 강아지 귀를 닮은 카오카람남 석회암 풍경이 예뻐요. 숙소가 이쪽이신 분들은 새벽시장인 마하랏 시장도 10분 내 가깝고 찐 로컬 시장이라 과일이 싸고 푸드코너도 있어요. 이 근처에 제가 기가 막힌 로컬 맛집들이랑 카페도 곧 들고 올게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부탁드려요. 우리 또 만나요.